안녕하세요. 젤다랜드입니다. 오늘은 아이템 박스를 활용하여 아이템을 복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왕눈뿐만 아니라 야숨에서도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수동 저장을 한번 해주세요. 게임 안에서 아이템 박스에 맡기기를 실행해주세요. 복사하고 싶은 아이템을 10개 선택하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아이템 맡기기를 실행합니다. 선택한 10개의 아이템이 젤다 노트로 전송됩니다. 이제 젤다 노트를 실행하여 아이템 박스를 확인합니다. 새로운 아이템 10개가 박스에 들어온 것이 확인됩니다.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 가방을 확인하면 박스로 보내진 아이템 10개는 사라져 있습니다. 놀라셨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박스로 보내기 전에 저장한 세이브 파일을 다시 불러오면 아이템이 복구됩니다. 수동 저장했던 파일을 불러와 줍니다. 가방을 열어 확인해보면 아이템이 복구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가방의 아이템은 복구되었지만 아이템 박스의 아이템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즉 아이템 복사에 성공한 것입니다. 이 복사 방법은 glitch를 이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합법적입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박스의 아이템을 가방으로 가져와야 하는데 꺼내기를 하려면 23시간이 지난 후에 꺼내기가 가능합니다. 23시간이 지난 후 박스에서 복사된 아이템을 꺼내줍니다. 아이템을 꺼내기 전에 안전한 진행을 위해 수동 저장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젤다 노트에서 게임으로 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게임 안에서 꺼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여 박스에 있는 아이템을 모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모두 가져왔다면 안전하게 수동 저장을 한번 해줍니다. 합법적인 아이템 복사가 끝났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